안녕하세요. 게으른 장이입니다. 어, 오늘은 캐스트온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아무래도 뜨개를 할 때 가장 중요한, 그리고 매번 하게 되는 게 바로 캐스트온이잖아요. 그래서 캐스트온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어, 우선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롱테일 캐스트온이라고 불리는 방법일 거예요. 어, 이 방법은 실을 이렇게 두 줄이 되도록 잡고 한쪽에 꼬리실이 이렇게 길게 늘어진다고 해서 롱테일 캐스트온이라고 불리는 방법이에요. 그래서 바늘에 이 실을 걸고 이때 이 실볼에 연결되어 있는 실은 위쪽으로 가야 하고 어, 꼬리실 짧은 쪽은 아래쪽으로 오게끔 잡아줘야 돼요. 이렇게 잡고 이 두 갈래의 실을 한꺼번에 묶듯이 잡아줘요. 그리고 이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이 실을 갈라주세요. 이렇게 갈라서 손을 위쪽을 보도록 틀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어, 코를 하나씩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보여드리면 실을 한 손으로 왼손으로 이렇게 쥐고 이 검지와 엄지를 이용해서 실을 각각 한 가닥씩 엄지와 검지에 걸리도록 이렇게 걸어주세요. 그리고 손바닥이 위로 오도록 틀어준 상태에서 오른손에 쥐고 있는 바늘을 먼저 엄지에 걸려있는 실 아래쪽에서 위로, 아래쪽에서 요 사이로 들어가게 걸어주고 이번에는 검지에 걸려있는 이 실, 이 실을 걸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아까 엄지 쪽에서 들어왔던 요 구멍으로 다시 바늘을 빼주시고 이 엄지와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매듭이 생겨요. 그래서 지금 원래 처음에 걸어두었던 한 코와 어, 지금 감아준 한 코가 생겨요. 이렇게 두 코가 되는 거예요. 한 번 더 하는 걸 보여드리면 이 짧은 쪽 꼬리실이 아래쪽으로 와 있는 상태에서 실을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쥐어준 다음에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실을 벌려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틀어준 상태에서 바늘을 먼저 엄지 쪽에 있는 실의 아래쪽에서 요 가운데로 빼준 다음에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위에서 아래쪽으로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걸어주고 다시 처음에 들어왔던 요 엄지 쪽에 구멍으로 바늘을 가져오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또 한 코가 생겼죠. 어, 처음에 실을 걸어줄 때 저는 그냥 바늘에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로 시작을 했는데요. 매듭을 지어주셔도 괜찮아요. 코가 움직이거나 풀리지 않도록 처음에 그냥, 어, 이렇게 매듭을 지어서 이 매듭을 바늘에 걸어주고 시작하셔도 괜찮아요. 이때도 이게 처음 한 코가 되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실을 잡고 아까랑 똑같이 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리고, 어, 캐스트온을 할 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이 코를 만들어 줄 때 코와 코 사이의 간격을 여유 있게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. 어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코를 만들어 줄 때 이 코와 코와의 간격이 한 코의 길이만큼, 한 코의 너비만큼 여유가 생길 수 있도록 이 정도 텀을 주, 두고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. 안 그러면 나중에 캐스트온 했던 부분의 코가 오그라들어서 굉장히 좁아지는 그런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왜 뜨개 하다 보면, 어, 옷이 처음엔 엄청 좁았다가 뜨면서 점점 넓어지는 걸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. 그게 바로 이 캐스트온이 너무 좁게 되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캐스트온 해주실 때는 이렇게 약간 여유를 두고 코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이 코와 코의 간격은 한 코의 길이, 폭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큰 바늘을 쓸수록 더 간격을 넓게 잡아주셔야 나중에 시작단이 오그라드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요.
그래서 이런 걸 간격을 주의하면서 떠주셔야 돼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, 캐스트온을 할 때 이 꼬리실 있죠. 꼬리실의 길이를 얼만큼 잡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저도 사실 이거 꼬리실 잡을 때마다 넉넉하게 잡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뜨개를 하다 보면 코 잡다가 저 막 백 개 잡아야 되는데 꼬리실이 끝나서 백 개를 못 잡는 경우도 생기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 꼬리실의 길이를 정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같이 소개해 드릴게요. 음, 예를 들어서 제가 열 코를 잡는다고 가정해 볼게요. 가장 많이 알려진 방법이 바로 이 바늘에 실을 감는 방법이에요. 실제 만들어줄 코수만큼 실을 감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감아주고 나서 여기서 뭐 조금 더 여유를 둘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를 잡고 풀어낸 다음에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서 캐스트온을 해주는 거예요. 열 코를 한번 잡아볼까요? 여유를 너무 짧게 잡았나 봐요. <laughs> 열 코 다 못 잡을 것 같은데. 음, 한 일곱 코 정도 잡았고 더 이거 만들 순 있는데 꼬리실이 너무 짧아질 것 같아서, 어, 이렇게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바늘에 실을 감아서 길이를 정하는 방법이 편하긴 한데 단점은 이런 거예요. 만약에 제가 실을 감았을 때랑 실제 이 코를 잡을 때 실의 간격이라던가 텐션이 좀 달라지면 꼬리실이 너무 많이 남을 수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너무 많이 짧아질 수도 있어요. 어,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이게 열 코 정도 되는 코수면 그냥 이렇게 감아보고 해볼 수 있겠지만 뭐 백 개, 이백 개 되는 코수일 경우에는 그렇게 감아보고 정할 수가 없어요. 너무 많잖아요. 물론 그럴 때는 그거의 절반이나 뭐 한 사분의 일 정도만 감아보고 거기서 추가로 네 배, 뭐 두 배 이런 식으로 실의 길이를 정하는 방법도 사용할 수는 있겠죠. 그래서 이게 제일 간단하면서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실 길이 정하는 방법이에요.
두 번째 방법은, 어, 실을 만약에 한 백 개쯤 뜬다고 했을 때 열 코 정도만 미리 이렇게 캐스트온을 해보는 거예요. 원래 본인이 뜨는 텐션과 이 실 간격, 코의 간격으로 열 코 정도 떠봐요. 그리고 어, 여기 지금 꼬리실이 좀 남긴 하는데 이 열 코를 잡았던 실을 풀어서 그 길이를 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열 코를 잡았는데 백 코를 떠야 된다 그러면 이 실에 잡았던 길이의 열 배만큼의 길이를 꼬리실로 잡아주는 거죠. 어, 이때는 물론 이 실이 윗실과 이 꼬리실로 나뉘는데 이 꼬리실 부분의 시작과 끝부분, 여기 끝에 걸려있는 코, 이 부분까지만 길이를 재줘야 돼요. 한번 재볼까요? 여기를 잡고 풀어볼게요. 끝부분이 여기였어요. 그러면 이만큼. 음, 자를 넘어가네요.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, 어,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만약에 백 코를 떠야 된다. 그러면 백오십 센티미터, 뭐 오십 코를 떠야 된다. 그러면 칠십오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끝실의 길이를 좀 더 여유 있게 잡아서 뜰 수 있겠죠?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. 어, 이 방법도 사용하기 나쁘진 않아요. 실제 본인이 뜨는 손땀에 따라서 이 사용될 실의 길이를 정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낭비하거나 모자라는 일 없이, 물론 끝에 여유를 좀 더 두긴 해야겠지만요. 어, 그렇게 실제 뜨는 것과 큰 차이 없이 실의 길이를 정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거의 단점은 한번 몇 코라도 떴다가 풀어봐야 된다는 거, 그리고 이게 만약에 실이 헤어가 되게 많은 실들 같은 경우에는, 그리고 잘 엉키는 실들의 경우에는 떴다가 풀었을 때 잘 이렇게 쉽게 잘 안 풀리는 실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럴 경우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을, 어, 두 가닥을 잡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 볼실의 가운데서 실을 뽑아서 쓰고 있는데 겉에서, 겉에서도 실을 하나 이렇게 잡는 거예요. 어, 이렇게 두 개의 실을 둔 상태에서, 어, 매듭을 하나 지어줄 거예요. 매듭은 이렇게 처음에 코 하나 만들어줄 때 매듭처럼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줘서 얘를 첫 번째 코로 쓸 거예요. 그리고 이 짧은 쪽은 버려두시고 이 두 개의 실을 갈라서 사용할 건데요. 이때 진행하고자 하는 방향에 있는 실 있죠. 어, 본인이 계속 앞으로 뜨개에 쓸 실을 위쪽으로 가게 해주시고 나중에 잘라버릴 실을 이 아래쪽에 두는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잡고 코를 잡아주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은 끝에 실이 모자라는 일도 없을 거고요. 왜냐면 실이 끝이 없는 <laughs> 엄청 긴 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중간에 실이 모자라는 경우도 없고 또 실이 너무 많이 남아서 아까운 그런 일도 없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쭉 떠주고 나중에 다음 단으로 진행할 때는 이쪽 실은 잘라주고 이 위에 있는 실로 계속 뜨개를 하면 되는 거예요. 어, 이 방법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이때 실을 다른 색 실을 사용하게 되면 끝단에 색깔이 다른 컬러가 들어가서 더 예쁜 그런 끝단을 만들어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 방법의 단점은 이 첫 번째가 매듭이 생겨서 다른 코들에 비해 조금 더 도톰하다는 거, 그리고 이 실을 나중에 정리를 해줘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정리해줘야 될 실이 좀 많아지는 거죠. 이 두 갈래의 실도 정리를 해줘야 되고 나중에 캐스트온이 끝나고 나서 여기서 잘라내는 실도 정리를 해줘야 하니까요. 근데 그걸 제외하면 다른 방법들에 비해서 꼬리실의 길이를 딱히 정하지 않고도 바로 뜨개를 쭉 원하는 길이만큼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캐스트온 하실 때 꼬리실의 길이를 어떻게 정하세요? 어, 저는 좀 얇은 바늘 사용할 때는 사실 뜨고자 하는 길이가 있잖아요. 그럼 그 길이에 한 두세 배 정도 좀 길게 넉넉하게 여유를 잡고 뜨는 편이었어요. 근데 그것도 코수가 좀 많아지거나 하면 꼬리실이 모자라는 경우도 종종 생기고, 아니면 끝실이 너무 길게 남아서 아까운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어떤 식으로 꼬리실의 길이를 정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봤어요.
사실 캐스트온 하다가 실이 모자라면 정말 너무 힘들잖아요. 막 한 옷을 뜰 때는 물론 네크라인부터 시작하면 코수가 많지 않긴 한데 bottom up 같은 경우에는 음, 백 코 이상, 막 이백 코 이렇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그럴 때 캐스트온 하다가 실이 모자라서 한 백팔십 개쯤 만들고서 다시 푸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너무너무 속상하더라고요. 여러분도, 어, 꼬리실 길이 잘 정하셔서 캐스트온 하다가 푸는 일 없이, 어, 즐겁게 뜨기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